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입니다. 욥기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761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욥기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발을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해 너머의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부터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욥기입니다. 욥기는 많은 부분의 문학적인 형태가 시라는 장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언어들이 이렇게 함축적이고 또 이렇게 축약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어렵기도 합니다. 특별히 욥기의 핵심적인 주제가 인간의 고통, 고난인데 이것은 참 다루기도 그렇고 이해하기도 쉽지 않은 영역인 것을 봅니다.
행복과 고통이라는 것이 서로 공존할 수 없다고 여기는 사람의 생각을 따르면 고통은 행복을 위해서라면 인생에서 없어져야 할 부분으로만 여겨집니다. 고통이 없어야 우리 인생이 행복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죠. 끊임없이 우리 삶에서 제거되어야 할 부분이고 없어져야 될 부분이 이 인간의 고통이 아닌가 사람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고통을 느끼는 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무엇입니까? 고통을 느낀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자만 고통을 느끼죠. 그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 고통을 느낄 때 거기서 문제와 또 원인을 찾으려고 몸부림을 치게 되죠. 그리고 고통을 느낄 때 주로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고통을 느낄 때 삶을 깊이 생각해 돌아보게 됩니다. 고통이 없고 모든 것이 잘 풀리는 사람은 기도하는 일도 귀찮게 여길 때가 많고 예배를 하는 일도 일이 될 때가 많고 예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며 인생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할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고통을 느끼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게 인도해 주시는 귀중한 감각기관을 하나 가지는 것이 아닌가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이는 사람이 기대하고 예측한 대로 자기 삶과 세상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느낄 때 더욱 민감하게 그 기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만일 사람이 예상이나 생각대로 인생과 역사가 다 흘러간다면 믿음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계획만 잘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본다면 믿음이 왜 필요하겠어요? 그 생활이 어렵게 느껴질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내가 입력한 대로 출력이 되어지고 심은 대로 거두어지고 수고한 만큼 결실들을 다 거둔다면 믿음이란 감각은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의 이치를 분석하는 지식이 있고 힘과 체계를 돌아볼 수 있는 안목만 있으면, 그것을 종합할 수 있는 이해력만 있으면 세상은 아, 살아갈 만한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이런 욕심과 교만의 틀 안에 하나님도 세상도 세상 모든 이치도 가두어 두고 이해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항상 인과응보를 따지고 원인과 결과를 따지죠. 아, 그렇게 돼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야 라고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욥기의 말씀은 무엇이든지 인과응보의 논리 속에 원인과 결과 속에 담으려는 인간의 습성을 여지없이 깨뜨려 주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욥은 하나님 앞에 어떤 인물로 소개되고 있습니까? 함께 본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좀 내용이 길지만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읽은 본문에서 욥이 어떻습니까? 경건하고 생각이 깊고 또 주의가 사려가 깊은 것을 봅니다. 1절에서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소개됩니다. 이는 이후에 욥이 누리고 있는 풍요와 자녀들, 많은 자녀들을 둔 복이 우연이 아니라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인상을 주지 않습니까? 욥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구나 하는 관점으로 이 이야기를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인생에서 선하게 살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인물이 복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라는 인간의 논리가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인과응보의 가치관으로 대부분의 원인과 결과를 따지려고 하는 인간의 가치관에 욥의 복받고 잘 되는 모습은 아, 그럴 수 있다라는 시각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다만 자녀들이 생일에 잔치를 열고 축하를 하는 시간을 마치고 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고 명수대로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이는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도 좀 오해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닌가 우려하는 눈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자녀들을 위해 드리는 번제는 요한일서에서 보여주는 온전한 사랑과 다른 면을 우리가 예견하고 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은 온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함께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욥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분명히 깨달은 죄나 잘못에 대한 회개와 성결함을 위해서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보면 혹시라도 범했을지 모르는 그의 자녀들의 범죄에 대해서 염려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욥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마음 한켠이 무엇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염려와 두려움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려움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모습이 있었던 것이에요. 스스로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서려고 하는, 흠이 없게 서려고 하는 완벽주의의 성향이 욥에게 있었고 그 가운데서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의 부분도 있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욥기 이야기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천상회의의 장면으로 화면이 옮겨져 갑니다. 어떤 내용이 오늘 본문에서 등장합니까? 6절에서 8절까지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을 칭찬하세요. 내 종 욥을 보았느냐? 훌륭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칭찬하십니다. 그의 온전함과 정직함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구별된 모습을 사탄 앞에서 자랑을 하세요. 이에 사탄이 하나님께 주장하는 반론이 오늘 본문 9절에서 12절에 등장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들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사탄이 하나님께 내온 반론의 요지가 무엇입니까? 인과응보 논리를 가지고 나옵니다. 까닭 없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까닭 없이 욥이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까? 인과응보와 인과관계 원칙에 맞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그렇게 예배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사람들이 자기 행복과 안전 그리고 안정을 위해서 도구로서 종교를 찾는 마음으로 욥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에요. 기복적인 기대와 가치에 하나님이 맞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지, 그의 삶에서 이 물질의 축복을 다 거둬보십시오. 욥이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라고 사탄이 도전합니다. 욥에게 주셨던 그 많은 소유물들을 치고 거둬가시면 욥이 그의 본색을 드러낼 것입니다 라고 도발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탄의 도전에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응답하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 욥의 모든 소유물들을 사탄의 손에 맡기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잘 넘어가지십니까? 저는 어릴 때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마음이 힘들고 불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꼭 사탄의 손에 넘겨주시는 것 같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백성이고 자기 자녀인데 어떻게 사탄의 손에 넘겨주실 수가 있는가? 겉으로만 읽으면 욥에게 고난과 괴로움이 닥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자랑하셨기 때문인 것 같아요. 자랑하지 마시지. 왜 자랑을 하셔서 이 괴로움을 겪게 하실까 하는 원망의 마음도 제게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욥은 아무 이유도 모르는 고난을 겪고 그의 재산뿐만이 아니라 이후 구절에 등장하지만 사랑하는 자녀들 전부를 잃고 그리고 그 몸의 건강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꼭 욥을 버리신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함께 읽은 본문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욥이 가지고 있던 그 소유물을 사탄의 손에 넘기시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욥에 대한 주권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놓지 않으세요. 사탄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영역까지만 욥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이는 욥을 버리거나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욥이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고 있었던 오해들, 착각들, 그리고 잘못된 신앙들을 오히려 바로잡아 가시는 도구가 되게 하는 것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즉 욥에게 오는 고통은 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본질적으로 바로 세우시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마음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으로, 자유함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려는 도구가 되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고 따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설교 서두에서 고통이 주는 유익과도 중요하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꼭 사람이 생각하는 인과응보와 인과관계에 따른 결과물이 아니라는 것을 고통의 문제를 넘어가면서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 고통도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삶의 아픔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바른 신앙의 관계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 고통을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생명이 살아있는 증거이자 하나님을 더욱 깊이 그리고 본질적으로 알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시기도 합니다. 세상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하나님이 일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고통의 문제를 넘어가며 경험하고 깨닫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게 될 때가 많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고통 없는 사람이 누가 있고 그 고통이 좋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누구에게나 고통은 힘들고 괴로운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올바로 세우시고 다듬어 가시기 위해 때로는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부수적인 것들을 거두어 가시기도 합니다. 우리의 환경에 어려움의 문제가 닥치기도 하고 관계에서 시련을 겪는 상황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토기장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믿음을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쁨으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